네, 34페이지 들어왔습니다. 34페이지 한번 볼까요? 상당히 쉬우니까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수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. 그럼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네. 요거 세 개를 써봤어. 2의 제곱, 그 다음에 3은 없으니까 그냥 건너뛰었네. 5, 7. 그 다음에 얘도 하나, 둘, 셋 쓰고 얘도 썼어. 최대 공약수는 2가 2개, 3개, 2개가 있으니까 2개 합격. 3은 여기 없잖아. 그러니까 쓸 수 없죠. 5는 여기 1개, 2개, 3개 당연히 한 번 쓰고 7도 다른 곳에 없고 13도 다른 곳에 없죠. 그래서 얘만 요거랑 요거 곱한 것, 즉 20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. 역시 똑같죠. 하나, 둘, 세 개니까 요거 하나 쓰고 두 개 쓰고 세 개 쓰고 5, 2는 네, 요거 하나, 그 다음에 3도 하나, 5는 네, 필요 없죠. 2, 3은 6 요렇게 써주면 풀이 끝. 그 다음에 2번 봅니다. 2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투수 이거의 최대 공약수가 얘일 때, 그러니까 이걸 봐봐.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세제곱이 하나 있고 여기는 얼마야? 2의 세제곱, 2의 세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없고 여기 없네, 이거 없네. 그 다음에 5의 a제곱이야. 근데 이거의 최대 공약수가 2의 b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래. 5의 제곱이 되니까 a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. 그렇죠. 얘는 2가 될 수밖에 없죠. 그 다음에 3은 어차피 안 쓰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2개, 3개니까 당연히 얘는 2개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a도 2가 되고 b도 2가 된다. a 플러스 b를 쓰시오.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. 아주 쉽지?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얘와 얘 이거의 최대 공약수를 써라. 그럼 2, 2, 2, 2가 3개 있고 2개 있고 2개 있으니까 당연히 2는 2개 곱하기 3은 하나, 3은 둘, 3은 하나 곱하기 3 하나 쓰면 되겠네. 5. 여긴 5가 없어. 그치? 5가 없어. 7. 여긴 7이 있고 여긴 7이 없어. 그럼 얘가 끝이네. 4, 3 정답 12. 네. 엄청 쉽죠? 네. 4, 3, 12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거 봅니다. 세수가 있었어요. 세수 이거 이거 이거의 최대 공약수가 50일 때 자연수 AB에 대하여 최대 공약수가 50이야. 50이라는 것은 이거는 50은 2로 나누면은 25, 또 5로 나누면 5, 다시 말하면 2 곱하기 5의 제곱, 얘가 최대 공약수래. 근데 여기서 봐봐. 2의 세제곱 곱하기 뭐 뺐어. 3 빼고 그 다음에 5의 4제곱이야. 얘는 2의 a제곱 곱하기 요거 3 없고 그 다음에 5의 세제곱, 다음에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b제곱이야. 근데 여기서 2가 하나, 2가 하나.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 2가 하나니까 a 값이 얼마가 돼야 돼? 하나면 되겠죠. 그래서 a가 1. 그 다음에 여기서 얘는 어차피 없으니까 얘는 쓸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 5의 제곱이야. 짠, 짠, 짠. 여긴 3개 있고 4개 있는데 그럼 여기에 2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5의 제곱이 되니까 b는 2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를 구하라. 정답 3. 이거를 써달라는 게 아니야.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니까 3을 써달라는 얘기야. 원하는 걸 명확하게 써주는 것도 능력입니다. 네. 다음 최대 공약수의 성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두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가 40일 때 AB의 공약수를 모두 써 넣어라. 40? 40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? 40, 40을 2로 20, 다시 2로 10, 다시 2로 5, 2의 세제곱 곱하기 5. 이거 보여? 그래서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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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하나, 둘, 셋, 넷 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1, 5, 1, 2, 4, 8. 됐어? 곱합니다. 1, 2, 4, 8. 또 곱합니다. 5, 5, 2, 10, 20. 그 다음에 5, 8, 40. 1, 2, 3, 4, 5, 6, 7, 8. 8개 이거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? 그리고 확인 2번. 두 수 자연수 A, B의 최대 공약수가 36일 때 36? 최대 공약수가 36이야? 두 수의 공약수가 아닌 것은, 그럼 36이면은 이거는 다시 또 2로 나누면 18, 또 2로 나누면 9, 2로 나누면 2로, 아이고 2가 아니라 3으로 나누고 3으로 나누니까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. 2의 제곱 잠깐만 이리 와봐. 짜잔 짠 짠 짠. 하나 둘 셋. 자, 1, 2, 4. 하나 둘 셋 해서 1, 3, 9 시작합니다. 1, 2, 4, 1, 3, 9, 2, 3, 6, 3, 4, 12, 2, 9, 18, 4, 9, 36 이렇게 돼 있죠. 자, 약수 3 보여? 오케이. 그 다음에 6 보여? 오케이. 9 보여? 오케이. 18 보여? 오케이. 2, 4. 2, 4 어디 갔니? 네, 없죠? 정답 5번입니다. 이 34페이지 끝.